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숨겨진 유산을 찾아서 트리니티 과외 활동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이 점 오 주년 이벤트이기 때문에 좀 여러가지 재미있는 이벤트, 그리고 미니게임, 그리고 새로운 한정 캐릭터, 그리고 패스 캐릭터 등등 아주 중요한 선생님들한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가이드를 할 건데 좀 내용이 좀 많아서 이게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좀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이벤트 축하 영, 어, 일러스트인데 히나타는 이런 식으로 옆에 얼굴이 보이고요. 그리고 수영복 코하루, 그리고 수영복 하나코, 우이, 이렇게 해서 네 명의 캐릭터들이 이벤트로 여행을 떠나는 건데, 사실상 이제 우이랑 히나타 조합 매우 좋죠? 저번 이벤트에서도 나왔었고요. 그리고 코하루, 하나코도 나왔기 때문에 이게 재밌는 이벤트가 될 거라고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축하 같은, 어, 일러스트 같은 경우는 만든 사람이 일명, 어, 불기견이라고 하는 그 보치더랑 만드신 분이, 어, 그린 <laughs> 일러스트라서 불기견이 만들었다고 다들 그러더라고요. 블루 아카이브를 무척 좋아하시는 분이 만든 일러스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나오는 캐릭터들, 어, 이름입니다. 어, 삼성 한정 픽업의 스트라이커의 호제키 우이 수영복입니다. 그리고 삼성 한정 픽업의 스페셜의 와카바 히나타 수영복. 어, 저는 일단 네 명 중에, 어, 히나타가 제일 예쁜 것 같고요. 삼성 패스 픽업의 스트라이커의 우라와 하나코 수영복입니다. 무조건 뽑으셔야 됩니다. 자, 일성 무료 배포 스페셜의 시모의 코하루 수영복이 되겠습니다. 어, 이 캐릭터들을 간단하게 좀 설명하고 넘어가면 좀 뽑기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우이 수영복 같은 경우는 실내 적성이 가는 관통 특효 버프를 가진 탄력장갑 서포터 스트라이커입니다. 자, 이엑스 같은 경우는 사 코스트로 범위 내에 있는 아군을 자신에게 이동시키고 관통 특효 버프를 주고요. 어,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캐릭터인데 그냥 간단하게 요약하겠습니다. 성능 좋냐고요? 어, 좋습니다. 다른 학생으로 현재 대체할 수가 없는 버프고요. 키워야 되냐? 어, 체력을 생각한다면, 어, 삼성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조각작이 되냐? 어, 훈련증서로 나중에 추가될 겁니다. 한정 캐릭터라서 지금은 안 돼요. 어? 뽑을만 하냐? 토먼트는 몰라도 인세이 기준으로는 필수고요. 여러 고점 tactic이 좀 수시적으로 나왔습니다. 자, 일단 수영복 히나타입니다. 어, 야외 적성에 방어 무시를 지닌 폭발 딜러 스페셜인데, 어, 이게 방어 무시 데미지라서 어마무시한데 육 코스트라서 좀 무겁습니다. 방어 무시는 최대 팔십 퍼센트나 나오는 심플한 딜이기 때문에 이게 괜찮은 딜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대 여섯 번까지 튕기는 공격이고요. 이거는 이제 팔십 퍼센트 방어 무시를 가진 일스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레고니아에서 활약이 좀 가능하다고 기대를 가지고 있는 딜러 스페셜이고요. 자, 일단 성능이 좋냐? 어, 성능 좋습니다. 야외 글레고리어가 열릴 경우에는 어느 정도 점수를 백 점 만점에서 지금 현재 육십 퍼센트인데 야외 그레고리아가 나오면 팔십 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키워야 되냐? 일단 전무 이 차이가 엄청 큰 스페셜입니다. 여기다 키워야 된다 싶으시면 전이 이상은 생각해 주셔야 되고요. 조각작이 되냐? 한정 캐릭터라서 훈련 증서로 나중에 추가가 됩니다. 뽑을만 하냐? 아직 야외 그레고니아 미래시가 없기 때문에 미묘하지만 한정이라서 명함 정도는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제 수영복 하, 어, 코하루인데 신비 중장갑 딜러 스트라이커입니다. 자, 지형 적성이 전부 B인데 전무 삼이 되면 신뢰가 A가 돼요. 이엑스 같은 경우는 원형 범위의 데미지와 좀 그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나기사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범위가. 뭐 개수도 적당하고요. 삼스가 중형 대상 추가 데미지예요. 일단은 페로로질라에서 쓰기 좋게 되어 있는 학생입니다. 성능이 괜찮냐? 어, 이 군 광역 딜러로 쓸 수가 있고요. 키워야 되나 싶으시면 공격력 증가가 있는 전이까지 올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조각작이 되냐? 어, 이번 이벤트에서 파밍이 되고요. 되게 효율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파밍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왜 수영복 하나코에 대해서 말 안 합니까? 어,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조건 뽑으셔야 됩니다. 미카 보시면 알겠죠? 어, 그리고 수영복 호시노 보면 알겠죠? 와카모 보면 알겠죠? 네, 안 뽑으면 게임하기가 되게 힘듭니다. 자, 이번 이벤트 포인트입니다. 챌린지에서의 맵 형태, 어, 이동을 하면서 하는 시스템이 없어졌습니다. 삭제가 되었습니다. 어, 이거 싫어하신 분이 있는 선생님을 위해서 삭제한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어, 이 이벤트 이후에는, 어, 챌린지에서는 맵 이동 형태가 없어졌습니다. 자, 스토리, 어, 일에서는, 어, 클리어 시 코하루 수영복을 획득할 수가 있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스토리 일을 보시고 코하루 수영복을 얻어가시면 됩니다. 자, 일부 퀘스트에서 그리고 챌린지에서 스테이지 특수 효과인 수박령 폭탄이 등장하는데, 어, 그렇게 큰 의미는 없는데 그냥 효과만 알려드리고자 적어놨습니다. 일단 일정 시간마다 정해진 장소에 설치되어 원형 범위에 오한 지속 데미지를 주고요. 자, 수박령 공격 폭탄. 자, 공격 대상으로 되지 않기 때문에 이게 파괴하려면 이엑스 범위의 공격이 필요합니다. 자, 추르기 수영복이 보너스에 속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벤트 일람에서 여름 하늘의 위시라이프 스토리 세븐을 보시면 어, 추르기 수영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뉴비분들은 어, 이 스토리를 보시고 먼저 보너스 캐릭터를 얻으시면 추가적으로 좋다고 표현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보물상자 찾기 미니게임 같은 경우는 피티를 소비해서 플레이 최대한 빨리 클리어를 목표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이벤트 배포 학생의 어, 입수 효율이 무척 좋습니다. 다른 이벤트랑 비교하면 되게 좋기 때문에 어, 이번 기회에 수영복 코하루 파밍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특별 의뢰, 아, 의외, 의뢰인데 의외라고 적었네요. 세 배가 있기 때문에 에이피를 어떻게 분배할지는 선생님들의 선택입니다. 코하루 수영복에 쓸지 아니면 난 클레디 보고서를 캘지는 선생님들의 재량권. 어떤 게 더 좋다고 이거는 판별을 못해요. 코하루 수영복을 캘 거면 어, 이벤트를 열심히 하시면 되고요. 나는 보고서 클레딧 할 거면 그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토리 일을 완료할 시에는 코하루 수영복을 획득할 수가 있고요. 자, 다음날 오전 네 시에 모든 챌린지 스테이지가 공개됩니다. 챌린지 스테이지는 뭘 클리어한 후에는 엑스트라 챌린지 스테이지가 추가됩니다. 그러니까 맵 형태가 삭제가 되고요. 엑스트라 챌린지 스테이지를 어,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어, 맵 이동 형식의 챌린지는 삭제가 되었습니다. 자, 특성 학생을 편성하면 이벤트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이벤트 전용 아이템을 획득할 수가 있고요. 이번 이벤트는 특이한 게 트리니티 속성의 모든 학생이 보너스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자, 모든 트리니티 학생이 보너스라서 뉴비에게 무척이나 좋은 보너스 방식입니다. 좀 이런 식의 이벤트가 많으면 뉴비들이 되게 하기가 쉽죠. 왜냐면 보통 뉴비들은 캐릭터가 없어요. 그래서 모든 학생이 보너스인 게 되게 좋은 형태입니다. 자, 이번 미니게임은 탐색 지역에 있는 보물상자를 찾는 테이블 알피지 형태입니다. 오브젝트로 이동할 때 전투할 때마다 이백오십 피티를 차감하게 되고요. 자, 포인트입니다. 맵상에 존재하는 세 개의 보물상자 중 진짜 보물상자를 찾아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는 미니게임입니다. 총 지역 네 개, 히든 지역 두 개로 구성, 오브젝트 위치는 랜덤입니다. 보물상자 히든 지역은 제외. 자, 이 회차까지는 직접 탐사, 삼 회차부터는 소탕이 가능하고요. 소탕 쪽이 효율이 훨씬 좋기 때문에 히든 스테이지 포함 탐색은 이 회차에 빠르게 진행한 후에 삼 회차부터 소탕 돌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 이 회차에 빠르게 하냐면 어, 히든 지역 두 번째 거는 이 회차에 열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빠르게 진행해 주시면 돼요. 자, 소탕에 필요한 어, 이벤트 피티는 일 번 루프, 한 번 루프마다 오천백의 피티가 필요하고요. 사 회차 이후에는 클리어 보상이 반감됩니다. 자, 전투로 라이프가 제로가 됐을 경우에 육백 포인트로 소비하는 것으로 체력이 회복하여 복귀할 수 있지만 이게 되게 무겁습니다. 육백이나 사용한다는 거는 어, 사실상 소-, 이런 상황이 오면 손해가 된다는 점 알고 이 테이블 알피지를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개의 보물상자 중 진짜를 찾으면 보상을 받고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세요. 진짜를 찾았다면 보물상자를 다 열 필요는 없습니다.
자, 탐색 지역 내에 나오는 네 개의 오브젝트가 존재합니다. 보물상자, 그리고 간판, 그리고 집, 그리고 전투. 자, 간판 같은 경우는 세 개의 편성, 어, 여기서 세 개 중 골라서 하나를 골라 주사위를 던집니다. 주사위 숫자가 표기된 숫자 이상이 떠야 성공하게 되는 좀 이벤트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오두막 같은 경우는 편성지에서 두 개 중 하나를 골라서 아이템이 지급됩니다. 그래서 이 네 개의 칸에서 아이템을 획득하는 식으로 플레이하시면 돼요. 자, 전투 같은 경우는 이제 적과 싸우게 되는데 공격 성공 시 한 칸 피해, 대성공 시에는 두 칸 피해, 적은 에이치피가 두 칸이고요. 강적은 세 칸입니다. 자, 두 턴 이후에는 이백오십에 추가로 들어가고요. 입장 시에는 이백오십 피티, 그리고 턴 진행마다 이백오십 피티. 도망치려면 처음에는 주사위 팔 이상이 떠야 되는데 두 턴 이후에는 확정이 되겠습니다. 자, 아이템 칸이 네 칸이라서 레몬과 아니면 페로로 인형 같은 경우는 즉시 써버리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팔 면체, 십 면체 주사위는 캐릭터당 육 면체로 굴리는 주사위를 팔십 면체로 굴리게 해주는 업그레이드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레몬은 체력 회복, 페로로 인형은 일정 횟수 데미지 무효시키는 아이템이고요. 내 마음대로 마커, 주사위 같은 경우는 일정 횟수만큼 주사위 결과에 가산, 주사위 면에 고정시켜주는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자, 이벤트 종료 후에도 카페에 어, 보드게임 테이블이 설치돼서 어, 할 수가 있고요. 자, 히든 지역은 두 종류입니다. 레몬 농장, 이 지역에 오두막 어, 오브젝트를 두 개 먹으면 등장하게 되고요. 자, 히든 지역 폭포 뒤의 동굴 같은 경우는 이 회차부터 적용이 됩니다. 내 사 지역의 간판, 여기 보이시죠? 간판 오브젝트를 모두 밟아야 됩니다. 그러면 어, 통과가 돼서 히든 지역이 오픈이 돼요. 두 번째 히든 지역. 히든 지역 같은 경우는 클리어하셔야 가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구를 모으시는 어, 유저분들, 선생님들은 꼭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맵 일입니다. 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자, 심볼, 아, 이거는 근데 오브젝트는 랜덤이기 때문에 다를 확률이 높습니다. 일단 근데 보물상자 위치만 아, 어, 이런 식으로 봐주시면 돼요. 자, 심볼이 근땅적으로 편성한 배치가 아니면 왼쪽 루트는 최소 천, 최대 이천의 길을 진행하는 이상적이고요. 여기 강적은 초기라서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보통으로 쓰러뜨릴 수 있는 난이도입니다. 자, 두 번째 보물상자 위치 확인하시고요. 우회전 루트로 가셔서 좌회전으로 가시면 최소 천이백오십, 최대 천칠백오십 이런 식으로 되시고요. 숨겨진 area를 고려하지 않을 경우에는 어, 강적이 막히지 않는 루트로 가시면 됩니다. 이 아시다시피 오브젝트는 랜덤이라서 요렇게 뜨면 와우 대박인데 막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좀 많이 써야겠죠. 자, 맵 삼 이후에는 적이 좀 힘이 엄청 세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템 확보랑 다이스 강화를 여기서 마무리해 주시면 어, 맵 삼, 사에서 도움이 됩니다.
자, 맵 삼, 잊혀진 등대입니다. 적이 많은 맵입니다. 적이 되게 많아요. 자, 운이 좋지 않으면 전투 없이 보물상자에 가기 어렵고요. 중간 루트를 가셔서 보물상자를 좀 파밍하시면 최소 천이백오십, 최대 천칠백오십을 사용하셔야 되고요. 다만 강적에 막혀있을 경우에 우회하는 게 좋습니다. 맵 삼부터는 강적이 되게 세져요. 그래서 어, 애들이 전투에서 지게 되면 육백 포인트를 써야 되기 때문에 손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맵 사, 섬의 최신부입니다. 중간 루트가 최소 천, 최대 천칠백오십이고요. 다만 적의 배치에 따라서 다른 루트 쪽이 결과적으로 좋을 수가 있습니다. 보물상자 보시면 되죠. 자, 적의 심볼이 적고 루트가 많기 때문에 루트 갈 수 있는 루트가 많아요. 그래서 루트를 되게 선택을 잘해서 선생님들이 이 테이블 알피지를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이벤트의 어, 스테이지인데 일, 사, 사, 팔, 십이. 어, 그냥 간단합니다. 그냥 이런 거 다 볼 필요 없이 그냥 요약입니다. 상점 파밍 목적이면 스테이지 구, 십, 십일. 그 다음에 상점 먹고 스테이지 십이인데 상점 파밍이 목적이면 이거 하나, 오로지 이거 하나 목적이면 스테이지 일, 이, 삼이 어, 놀랍게도 두 개 더 많습니다. 아, 네, 중요 포인트. 보너스가 최대치일 경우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보너스 최대치 기준입니다. 보너스 최대치 아닌데 어, 효율이 낮은데요? 하면 할 말 없습니다. 자, 상점 파밍을 안 한다 싶으시면 그냥 십이 지역 가셔가지고 어, 이거 양파, 이거 피티만 파밍하시면 됩니다. 자, 스테이지 구에서 십이 기준으로 최상급은 이 점 일이고요. 상급은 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내가 상점 파밍만 목적으로 한다면 일, 이, 삼, 그리고 나는 오파츠도 파밍하겠다 싶으시면 구, 십, 십일 이렇게 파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피티의 포인트를 정리했습니다. 자, 되게 많기 때문에 모든 트리니티가 학생이기 때문에 잠깐만, 자, 물 한 모금 마시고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오 퍼센트 포인트 기준입니다. 우이 수영복, 코하루 수영복, 히나타 수영복입니다. 신캐 세 명이고요. 이십 퍼센트는 우이, 코하루, 히나타, 하나코. 십오 퍼센트는 사쿠라코, 하나코 수영복, 마리 수영, 마리 체육복, 시미코, 마리. 자, 나머지 십 퍼센트 모든 캐릭터입니다. 트리니티에 아즈사, 아즈사 수영복, 카즈사, 스즈미, 미네, 세리나, 크리스마스, 츠루기, 츠루기 수영복, 나츠, 레이사, 하스미, 하스미 체육복, 히우미, 미카, 아이리, 세리나, 카-, 나기사, 하나의 하나의 크리스마스, 히우미 수영복, 마시로, 마시로 수영복, 요시미. 이렇게 해서 십 퍼센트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고요. 자, 이번 양파, 양지, 야, 야, 양피짐 조각입니다. 양피지 조각 같은 거 이십오 퍼센트가 코하루 수영복. 자, 십오 퍼센트가 나머지인데, 어, 세리나, 크리스마스, 츠루기, 나츠, 세, 레이사, 아즈사, 하즈미 수영복, 하나코 수영복, 마리 체육복, 하나코, 마시로, 시리, 시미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레몬입니다. 레몬 같은 경우는 우이 수영복이 이십오 퍼센트, 우이 아즈 수영복, 카즈사, 사쿠라코, 히우미, 미네, 하나에, 나기사, 마시로 수영복, 요시미 이렇게 십오 퍼센트를 가져가게 되고요.
자, 마지막 어, 열쇠입니다. 열쇠 이십오 퍼센트에 히나타 수영복, 십오 퍼센트는 스즈미, 코하루, 히나타, 하스미, 미카, 츠루기 수영복, 하나의 크리스마스, 히우미 수영복, 아이리, 세리나, 마리가 십오 퍼센트를 가져갔습니다. 사실상 신캐 세 명이 이십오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캐릭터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겠네요. 자, 이번 요약 한 장 요약입니다. 자, 이벤트 피티 신캐 세 명 넣어주시고요. 이 세 명 중 두 명, 그리고 하나에 하나코, 하나코, 하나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양지피는 그냥 신캐 하나, 코하루 넣어주시고 십오 퍼센트 세 명 아무거나 해주시고 이 세 명 중 좋아하는 거 두 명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레몬 같은 경우는 신캐인 우이 수영복 넣어주시고 십오 퍼센트 세 명 넣어주시면 되고요. 십오 퍼센트 두 명을 스페셜에 편성해 주시면 됩니다. 열쇠는 이 여섯 명 중에 네 명 편성하시고 무조건, 어, 히나타 수영복 넣어주시고 십오 퍼센트 한 명을 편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상점 소개인데, 어, 양파지 같은 경우는 합계 만 천사백팔십을 소비하면 모든 걸 다 구매할 수 있고요. 우선순위는 트리니티 기술노트, 한정 가구, 가구 필요 없으면 X고요. 그 다음 선물, 보고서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레몬인데 합계 만 천구백오십 개가 필요하고요. 트리니티 비티, 비디, 그리고 한정 가구, 가구 필요 없으면 구매 X, 자, 선물, 그 다음에 강화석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열쇠입니다. 열쇠는 만 사천이고요. 오 파츠 먼저 무조건 구매해 주시고, 그 다음 한정 가구, 가구 필요 없으면 X입니다. 자, 그다음에 선물, 선물이 귀중한 게 여기 보시면 이 선물이 이번 신규 캐릭터에게 좀 필요한 선물이 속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선물부터 해주시면 됩니다. 미카도 이 선물 좋아합니다. 참고로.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이벤트를 최대한 요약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내용이 많아서 열심히, 어, 여러분한테 정보를 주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이 정보가 되게 도움이 돼서 이번 이벤트 파밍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先は長いですね。もう限界です。用意しておいて正解でした。頑張りますので、何なりとおっしゃってください。風が気持ちいいって、あ、うわ夏といえばこれですよね。せ、先生を監視しに来たのって、これは私のじゃ違うんだから。先生も水遊びいかがですか？皆さん、こちらへどうぞ。いっぱいかけちゃいます。